당뇨병은 혈액 속의 포도당 수치가 정상보다 높은 상태가 지속되는 질환입니다. 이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부족하거나 인슐린 기능에 문제가 생겨 혈당 조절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당뇨병의 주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전적 요인, 가족력이 있는 경우 당뇨병 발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환경적 요인, 비만, 과도한 체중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당뇨병 발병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고령 나이가 들수록 인슐린 분비 능력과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식습관, 고열량, 고지방, 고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는 혈당을 높이고 인슐린 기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운동 부족, 신체 활동 부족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혈당 조절 능력을 저하시킵니다. 스트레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당 조절 호르몬 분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임신 중에는 혈당 조절에 변화가 생겨 임신성 당뇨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감염 및 약물, 특정 바이러스 감염이나 스테로이드, 면역 억제제 등의 약물 복용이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당뇨병의 주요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지만 초기에는 증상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3당. 다음 갈증이 심해 물을 많이 마시게 됩니다. 다뇨, 소변을 자주 많이 보게 됩니다. 특히 밤에 소변을 자주 보는 야뇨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식, 배고픔을 심하게 느껴 음식을 많이 먹게 됩니다. 체중 감소, 많이 먹어도 체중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피로감 및 무력감, 에너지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해 쉽게 피로를 느끼고 힘이 없어집니다. 눈의 이상, 시력이 흐려지거나 침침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손발 저림, 손이나 발이 저리거나 감각이 둔해질 수 있습니다. 상처 치유 지연, 상처가 잘 낫지 않거나 감염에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 질소양증, 가려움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당뇨병 관리는 혈당을 정상 범위 내로 유지하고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목표를 둡니다. 주요 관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건강한 식습관, 균형 잡힌 식단을 규칙적으로 섭취하고 단순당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꾸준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혈당 자가 측정, 혈당 측정기를 이용하여 스스로 혈당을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약물요법, 의사의 처방에 따라 혈당 강하제 복용이나 인슐린 주사를 맞습니다. 정기적인 검진, 합병증 발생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하여 검사를 받습니다. 생활 습관 개선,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수면, 금연 등이 혈당 관리에 중요합니다. 당뇨병은 꾸준한 관리와 노력을 통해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